늦은 야심한 시간에 젊은이들 뭘 그렇게 맛있게 먹어? Flex 하러 왔잖아. 아산 탕정면에 있는 심야오뎅이야. 일본 감성 느낌이 물씬 나는 매장인데 간단하게 한잔하기 아주 딱이더라고. 앉자마자 육수를 주시는데 트렌드하게 반반이야. 오뎅 종류도 다양했는데 막대기 끝에 색깔로 맛을 구별할 수 있더라고. 빨강은 매운맛, 초록은 야채맛, 노랑은 치즈맛, 파랑은 해물맛이야. 그 중에 이 물고기 모양의 오뎅이 완전 내 스타일. 여기에 특제 하이볼이랑 독특한 술잔에 사케 한잔하며 알딸딸해지는 게 기분이가 좋더라고잉. 또 오뎅만으로는 부족하잖아? 여러가지 안주 중에 가볍게 즐기기 좋은 꼬치들과 명란마요까지. 아씨, 가볍게 먹으러 온 건데 오지게 들어가네. 중간중간에 잘생긴 직원분이 육수도 리필해주시는데 이거 한 병 마시면 나랑 사귀는 거다.
이러다가는 다 죽어.
오늘부터 1일이야 우리. 가자 자기야.